일출의 나라에서 젊고 재능 있는 가수 빈예서이라는 여성이 새로운 예술적 여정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이 여정은 음악과 공연만이 아니라 그녀의 사랑하는 팬들로부터 사랑을 주고 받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출발하기 전에 그녀는 팬들로부터 마음을 울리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축복의 말이나 아름다운 꽃다발이 아니라 수천 명의 팬들의 마음에서 보내온 의미 있는 선물이었습니다. 이 선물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더욱 깊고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지난해 동안 놀랄 만큼 많은 금액인 거의 오천만 원이 빈예서의 헌신적인 팬들에 의해 자비롭게 기부되었습니다. 이 금액의 상당 부분이 전국의 소규모와 대규모의 자선단체에 기부되었습니다. 노인병원부터 환자 치료를 제공하는 병원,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돕는 기관까지 다양한 자선단체가 이 사랑과 주의를 성실히 받았습니다. 빈예서에게 팬들이 보여준 것은 기부 금액뿐만 아니라 사랑, 동정심, 그리고 지지였으며 이것이 정말로 놀라우면서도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관대한 행동은 단순한 제스처로 그치지 않고 우리 모두에게 연대, 단결, 인간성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이 의미 있는 여정에서 한국의 세대 도시인 서울, 부산, 대구 지역의 팬클럽의 특별한 기여는 빠뜨릴 수 없습니다. 이 팬클럽들은 음악 팬으로서뿐만 아니라 사랑, 관심, 지원을 공유하는 지원적이고 사랑하는 커뮤니티로서 오랫동안 활동해왔습니다. 가수 빈예서의 이름으로 이 팬클럽들은 끝없이 긍정적이고 열정적이며 이기적이지 않은 노력으로 수많은 기부와 자선 활동을 조직하였습니다. 주목할 점은 그들이 공감대와 호기심을 가지고 함께 일함으로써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 동정심, 그리고 나눔을 전파하는 강력한 힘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단결과 협력은 깨지지 않는 연대와 사랑의 사슬을 만들어냈습니다. 한편 빈예서는 이 동정심 가득한 여정에 그녀의 부분을 기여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일천만 원의 금액으로 그녀는 그녀의 지지적이고 사랑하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연대, 단결, 사랑에 대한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빈예서와 그녀의 팬들 사이의 관계는 단지 예술가와 팬 사이의 관계가 아니라 감정이 표현되고 공유되며 사회에 전파되는 특별한 유대입니다. 그들은 일반적인 예술가 팬 관계의 경계를 초월하는 독특한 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통해 그들은 오락산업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욱 풍요로우며 동정심이 가득하며 의미 있는 사회문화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